안녕하세요 여러분, 포켓몬 릴리입니다. 드디어 크리스마스가 이브, 크리스마스 이브가 왔네요. 그래서 오늘은 이 초전 브레이커 포켓몬 카드 박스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박스고요. 네, 한 팩에 다섯 장씩 들어있고 총 삼십 팩입니다. 삼십 팩이어서 지난번처럼 여유롭게 갈 수는 없을 것 같고요. 네, 빨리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팩. 캡사이, 목도리 키텔, 데덴네, 그래비티 마운테인, 트리토돈, 홀로카드. 네, 오늘 시간이 없어서 좀 빨리빨리 진행할게요. 오늘따라 팩이 잘 안 뜯어지네요. 왜 이렇게 안 뜯어지지? 장구, 불카모스, 토게피, 팔디아 켄타로스, 총지엔. 안 까지면 시간이 없어서 그냥 이렇게 까도록 할게요. 데스마스, 두리지, 코일, 무쇠보따리, 날개치는 머리. 악뜨거, 일레도리자드, 아라리, 기술머신 플로어라이트, 토게키스.
코리갑, 줄뮤마, 빈티나, 파밀리지, 팔대한 켄타로스. 와, 정말 안 까지네요. 대굴레오, 로토무, 뒤에 뭔가 떴습니다. 구르대, 추리세트, 피카츄 이엑스! 메인 이엑스 떴네요. 이렇게. 와, 피카츄 이엑스. 바로 다음 팩 가겠습니다. 하랑우탄, 유크시, 코일, 코라이돈, 베라카스, 홀로카드. 갑질무, 유크시, 모노두, 레어코일, 느그풀. 왜 이렇게 거꾸로 가는 게 더 잘 되는 것 같죠? 다쭈르, 태우진의, 빈티나, 태긴구르, 메더 에이알. 얘가 넙치래요. 암튼 어, 왜 이렇게 안 까지냐. 어, 뒤에 또 못 떴습니다. 아라리, 메더, 네, 얘네요. 성원숭, 피크티니, 모래성이당 이엑스. 와, 그래도 잘 나오네요. 또 메더 나왔습니다. 메더, 분떠도리, 디그다, 미라이돈, 데스니칸 홀로카드. 알로라 디그다, 제브라이카, 망키, 코라이돈, 시카이저.
카르본, 엠라이트, 게을로, 바비용, 시트론의 재치! 에스알! 대박. 와, 대박. 에스에이알로 뽑았으면 더 좋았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not bad입니다. 와, 대박인데요? 네, 바로 가겠습니다. 와, 저거 나오리라고는 생각을 못했는데. 발바로, 토게피, 태우진의 에서르, 밀로틱 이엑스! 잘 나오네요. 따쭈르, 다테우진의 니아스퍼, 시트론의 재치, 테라파고스 홀로카드. 활화르바, 킬라플로르, 모래궁, 나시, 알로라 닥트리오. 뒤에 뭐 뜬 것 같아요. 카르본, 엠라이트, 게을로, 복숭아똥, 알로라 닥트리오, 에이알. 귀엽네요, 되게. 게을로, 아그놈, 모노두, 찌리비크, 카푸코코콕, 홀로카드. 토게틱, 하라모탄, 동미러, 카디나르마, 익사이팅 스타디움. 네, 앞에 많이 뜬 건가요? 이 정도면? 시트론의 재치 정도면. 깝질무, 로토무, 분이벌레, 에서르, 무한다이노 홀로카드. 동미러, 데굴레오, 엠라이트, 팔데아 켄타로스, 게일킹 이엑스. 게일킹. 로토무, 구르데, 코코리, 파밀리지, 팔데아 켄타로스.
야스퍼, 동타쿤, 캘리몬, 저승가숭, 라우드본 홀로카드. 바프론, 활화르바, 데굴레오, 바비용, 시아노. 데스마스, 버프론, 구르데, 자포코일, 캘리몬 에이알. 얘도 굉장히 귀엽네요. 이구아나인가? 네, 다음 팩 바로 가겠습니다. 캘리몬, 초롱순, 분이벌레, 파밀리지, 아이엔트 이엑스, 개미 포켓몬. 얼마 안 남았네요. 뜨악어, 아그놈, 아라리, 날개치는 머리, 파오젠, 홀로카드. 와, 진짜 너무 얼마 안 남았는데? 지리비, 카르본, 초롱순, 파라블레이즈, 무쇠보따리. 와. 오! 에이스 스펙입니다. 뜨악어, 코코리, 목도리 키텔, 비크티니, 희망의 에뮬렛, 에이스 스펙. 에이스 스펙 처음 뽑았는데 굉장히 예쁘네요, 카드가. 자, last pack입니다. 제발. 떴나요? 시레오, 찌리비, 망키, 규리의 눈빛, 토게키스. 네, 오늘 카드깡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자, 시트론의 재치가 오늘은 대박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